본격적인 김장철을 맞아 각 가정에서 김치 담그기가 한창인데요. 장시간 쪼그려 앉는 자세는 허리와 무릎 등 관절을 크게 다칠 우려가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. 김민욱 기자가 김장철 건강수칙을 알려드립니다.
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온 김장철. 과거와 달리 재료 마련이 수월해 손이 덜 가기는 해도 적게는 수십 포기, 많게는 수백 포기를 한 번에 담그기 때문에 몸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.
어, 평소보다 허리도 많이 아프고요. 다리 같은 것도 많이 쑤시고.
몸이 뻐근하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요. 몸살까지 났어요.
김장은 대개 쪼그리고 앉아서 담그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무릎에 체중의 일곱 배 되는 압력이 가해집니다. 이러한 자세가 장시간 반복되면 무릎 관절 간격이 좁아져 통증을 유발하고 연골을 훼손해 관절염과 같은 근골격계 질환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관절의 무리를 줄이려면 서서 김치를 담그는 방법이 좋습니다. 어쩔 수 없이 앉아서 해야 한다면 벽에 기대거나 보조 의자를 사용해 과도하게 무릎이 꺾이는 걸 막아야 합니다.
과도하게 쪼그린 동작에서는 연골이 좀 파열이 일어날 수도 있고, 그다음에 미세한 조각 같은 게 생길 수도 있고, 그래서 되도록이면 협탁이나 식탁을 이용해서 선자세에서 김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.
허리 통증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. 특히 김치를 보관 용기에 담아 옮길 때 조심하지 않으면 급성 염좌나 추간판 탈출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김장통을 옮길 때는 되도록 두 명이서 올바른 자세로 들어야 합니다.
그 무릎을 굽히시고요. 어, 최대한 무거운 물체를 몸 가까이 대서 일어나시는 게 훨씬 더 허리에 안전하고요.
김장 증후군 예방의 가장 좋은 방법은 휴식입니다. 이따금 자리에서 일어나 가벼운 스트레칭과 함께 주변을 오 분 정도 걸으며 척추와 관절에 쌓인 긴장을 풀어줘야 합니다. 전문가들은 김장 이후에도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통증이 심한 경우 온찜질을 하는 게 좋다고 조언합니다. 에이치씨엔 뉴스 김민욱입니다.